자, 오늘 강의 컨텐츠 짧게 오랜만에 좀 진행하려고 가지고 와봤는데, 뭐 사실 거창한 거는 없고요. 강의 디테일편 쪽에서 이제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론 아르카나는 그대로입니다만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 요런 부분은 조금 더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도 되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서 가지고 오늘 조금 강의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PPT를 뭐 새롭게 준비한 건 아니고요. 조금 기존에 있었던 것에 대한 추가 설명과 그런 것들을 합쳐가지고 좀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따지면은 뭐 그냥 대학 시절 때 교수님이 그냥 들어와가지고 그냥 아, 오늘은 뭐 별거 준비 안 해갖고 그냥 여러가지 열심히 입 털다가 가는 그런 시간처럼 조금 가볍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오늘 얘기할 내용이, 제목을 정하자면 아르카나 강의 디테일 심화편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으로 진행할 거예요. 내가 아르카나 뉴비다 이런 느낌이시라면 이제 제 채널에 기존의 영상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시청하시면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그러니까 이 컨텐츠를 보시기 전에 강의 디테일 편 이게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진짜 거의 할 수 있는 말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은 더욱 이해도 잘 될 거고 도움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 될 내용은 제가 강의 디테일 편에서 말했던 딜의 대전제가 있어요. 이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이 지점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대본도 없고 뭐 전체적인 가이드라인도 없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체계적으로 준비해 오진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시작하기에 앞서서 말씀드릴 점은, 이 공략팀 모아보기 재생 목록도 있지만은 또 특히 요새 이것도 준비한 이유 중에 또 하나도, 항상 이제 익스프레스 시즌이 되면은 또 이제 많이들 찾아오시는 거지만은 피드백을 요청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피드백을 요청하는 경우들을 살펴보면은 사실 다 제가 짚어드리는 그 부분들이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엄밀히 따지면은 이렇게 피드백을 들고 오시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다 할 줄 알아. 아르카나에 대한 기본 지식은 있어. 뭐 밑줄 먹는 데나 아니면 뭐 가죽 사인 드는 데나 뭐 문제 없어. 근데 이 와중에 내가 무엇을 이제 좀 더 교정해 나갈 수 있을까, 그런 지점들이 이제 궁금해가지고 다들 들고 오시는 건데, 그거를 보면은 다 제가 짚어드리는 디테일이 거기서 거기입니다. 예컨대 치피증 자버프를 조금 더 유심히 보면서 332 같은 경우에는 치피증 자버프 분배를 잘하거나, 아니면 사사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부 3초 안에 어떠한 좀 플레이를 극한적으로까지 끌어낼 수 있느냐, 뭐 이런 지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제가 강의 디테일 편에서 말했던 다음 사이클을 항상 생각하면서 이제 스킬을 전개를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다음 사이클까지 어떻게 계속해서 전개해서 나갈 수 있을지 그런 디테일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총 합쳤을 때 결국에 루인 총 가동 횟수가 어느 지점에서 좀 이득을 볼 수 있을지, 그런 지점에서 이제 많이들 제가 짚어드리기 때문에 그런 지점들을 특히 이 재생 목록들을 보시면은 이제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 디테일 편에서 이제 들고 왔던 슬라이드죠, PPT인데요. 제가 가장 강조했던 게 이거거든요. 딜의 대전제, 이 정해진 시간 안에 얼마나 루인을 빠르게 많이 넣느냐. 그러니까 이게 왜 이제 알파이자 오메가냐면은 이 아르카나라는 딜러의 그 구조를 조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말했던 게 도태 심판 모은다고 이 하루 종일 카드를 들고 있는 행위, 이게 투사행동이다. 이게 왜 투사행동이냐면은 이 기본적으로 이 아르카나의 구조가 이 카드로 원기옥을 모아가지고 한 방에 빡 하고 때려넣는 그 누커가 아닙니다. 이 실전에 이제 레이드에 가면은 예컨대 뭐 10분의 러닝타임 딜, 레이드 러닝타임, 관문 러닝타임이 있다 칩시다. 그 10분 동안에 아덴 사이클을 돌리면서 예컨대 뭐 30초마다 뭐 아니면 1분마다 이런 식으로 아덴 사이클이 돌아오면서 그 한 방에 빡 때려넣는 아덴 사이클, 그것을 그 30초 1분 아덴 사이클을 지속하는 딜러, 아니면은 그냥 평딜을 계속해서 아르카나처럼 이렇게 지속하는 딜러, 이런 식으로 좀 로스트아크 딜러들이 세분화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서 아르카나는 딜 구조 자체가 그런 아덴 사이클에 한 번에 털어넣는 그런 직업들처럼 이렇게 넣는 구조가 아니라는 것을 좀 이제 인지를 하시면서 딜을 하시면은 이 딜의 대전제라는 것을 이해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도태 심판을 모았어. 도태 심판을 모아서 예컨대 뭐 한 5억을 넣었어. 아, 물론 이제는 스펙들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5억은 이제 옛날 얘기고, 뭐 도태 심판 모아서 한 10억 넣었어. 근데 옆집 누커들은 도태 심판이라는 시스템이 없어도 그냥 그 아덴 사이클 한 번에 예컨대 그냥 예를 들은 겁니다. 뭐 10억씩 때려 넣어. 그런 아덴 사이클에 맞춰서 터는 누커들은 쉽게 말해서 30초마다 그런 뿌띠 도태 심판 이런 게 모이는 거예요. 근데 아르카나는 그런 게 아니잖아. 30초마다 뭐 확정적으로 도태 심판이 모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런 식으로 딜 승부를 본다기보다는 지속딜을 계속하면서 10분이라는 딜 러닝 타임이 있다고 치면은 이제 그동안에 최대한 이 지속딜로 승부를 보면서 이 루인을 최대한 많이 집어넣는 그런 테크닉들을 길러야 한다. 결국에 이 레이드가 끝나고 났을 때 루인 총 가동 횟수가 얼마나 이제 많아졌느냐, 그걸로 인해서 이제 아르카나는 이제 딜파이가 조금 정해지는 측면이 강하다라는 측면을 미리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루인 총 가동 횟수에 대해서 이게 어째서 중요한 건가, 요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또 제 채널에 또 하나를 제가 올려놨어요. 이게 나는 이 존재를 까먹고 있었는데 이 영상을 올려놨더라고. 실전 예시로 보는 아르카나 강의 디테일편 해설, 이 딜의 대전제를 항상 기억하자. 이 영상이 그 루인 총 가동 횟수에 대한 적절한 예시가 되었다고 해야 될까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딜타임 거의 비슷한 딜타임이죠. 거의 비슷한 딜타임 동안에 이 루인기 총 사용 횟수가 40회 44회, 단순히 따지면 4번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1수 때는 이제 36%가 나왔고, 물론 이게 극단적으로 이게 시간이 짧아서 그래. 이 가르가디스 같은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딜타임이 짧아가지고 루인기 4번이지만 루인기 4번이 딜을 뭐 약간 데미지 합치면은 거의 막 8억에서 한 그 정도 되잖아요. 요새는 이제 데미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거거가지고도 이런 식으로 잔열과 강투가 나뉠 수 있다. 이 사소한 차이 때문에 이 잔열 강투가 나뉘는 거다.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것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요거 나중에 영상 돌려보시면은 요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결국에는 근데 여기서 제가 강조한 거는 심판을 자주 굴려야 된다 라는 것을 좀 강조드렸는데, 이 심판을 자주 굴려야 되는 것에 대한 또 추가 설명을 또 드리자면은 이따가 얘기하려고 이따가 얘기하자. 그거 이따가 얘기할게요. 어쨌든 이 그런 식으로 이제 루인을 좀 더 많이 넣게 되면은 확실히 심판 차이가 보이죠. 이제 나중에 루인 총 가동 횟수에서 이제 이득을 보고 이제 딜량이 이제 한 요 정도 6억 정도, 5억 2천 정도, 이게 딱 루인 가동 횟수 4번 더 넣은 것만큼 이렇게 딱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요것만 하더라도 전체 마지막에 이제 딜파이가 나왔을 때 이게 강투와 잔여를 가를 수 있다. 그 지점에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루인 총 가동 횟수를 어떻게 하면 빨리 넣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많이 넣을 수 있을까? 지속 딜러로서의 메커니즘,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딜을 하시면 도움이 된다. 그 지점을 요 영상에 담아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래서 이제 딜의 대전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할까 라는 것을 제가 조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가장 먼저 말할 거는 요새 이제 문의가 들어오는 이제 피드백 같은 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조금 예시를 좀 나눠놨어요. 치피증 자버프의 분배랄지, 이 분배 같은 경우에는 332의 경우죠. 이 치피증 자버프를 좀 더 유심히 생각을 하는 지점, 이런 경우인데, 이거랑 그리고 다음 사이클 생각, 그리고 과감한 플레이, 좀 적절한 처맞딜, 요 세 가지 박자. 아, 그리고 더 하나 추가하면은 이제 카드를 자주 굴리는 것. 요렇게 이렇게 총 네 가지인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세세하게 알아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아까 방금 메모장에 적은 거 1번 보이죠? 치피증 자버프 관련된 내용인데, 이 치피증 자버프 분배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다음 사이클을 생각하는 것과도 이 연결되는 문제라고 좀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상황을 무슨 상황으로 해서 발췌해온 거냐면은 지금 332의 경우죠. 이제 332로 이제 피드백 주시는 분들이 그분들의 이제 영상을 뜯어보면은 정말 꼭 하나같이 정말 똑같이 나타나는 그런 공통점이 있어요. 332의 최대 강점인 이 리턴과 운부를 나눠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을 스스로 이제 그 장점을 퇴색시켜버리는 그러한 공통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리턴과 운부를 같이 붙어서 쓰면 문제가 되느냐라는 것을 이제 물어보실 수 있는데, 리턴의 치피증 자버프는 5초고 이 운부의 치피증 자버프는 3초죠. 이 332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마중 때 리턴을 먼저 바르고, 예컨대 예시를 들면 스크 쿼드 리턴 한 다음에 레인 쓰고 엣지 엣지 한 다음에 시간을 쓰죠. 이런 식으로 리턴 5초 안에 루인을 두 개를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포카드가 나오면은 이제 쿼드나 스크래치가 쿨이 돌아오면은 뭐 쿼드 한 다음에 운부하고 포카드, 이런 식으로 이제 루인과 이 치피증 자버프를 이렇게 분배를 해가지고 최대한 모든, 물론 100% 한 번도 빠짐없이 치피증 자버프가 한 번도 이제 누락되는 게 없이 다 100%로 집어넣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실전에서 332도 불가능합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다. 그것이 332의 최대 강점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이제 리턴과 운부를 붙여 쓰게 되면은 지금 예컨대 이렇게 같이 쓰면은 쿨이 이렇게 둘 다 쿨이잖아요. 근데 이 스택기가 스크 쿼드가 2초 뒤에 돌아오죠. 그럼 스크 쿼드 하고 나면은 레인 쿨 돌겠죠. 근데 레인 써야 되는데 스크 쿼드 쓰고 나면은 얘네 쿨 한 3초 그대로 남아있겠죠. 그러면은 딜레마에 빠지게 되죠. 아, 내가 레인을 그냥 치피증 없이 털어야 되나, 아니면은 얘네를 기다려서 레인을 써야 되나. 어느 쪽이 됐든 간에 손해입니다. 만약에 치피증 자버프를 안 묻히자니 이제 이 레인의 데미지가 낮아지는 것도 손해고, 아니면 또 리턴이나 운부를 기다리자니 기다리는 동안 이제 얘네 쿨은 그대로 뭐 4초에서 멈춰있는 게 아니잖아요. 얘네는 그대로 쿨이 돈 상태에서 이제 한 3, 4초 정도 얘네를 기다리는 동안에 또 얘네가 밀리는 상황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루인을 돌리는 시간이 지체되면 지체될수록 이제 나중에 레이드가 끝났을 때 예컨대 뭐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뭐 한 10분이라는 뭐 딜 타임이 있을 때 그 10분 동안 뭐 루인을 총 뭐 한 120번 넣을 수 있던 거를 뭐 이렇게 하나둘씩 또 지체가 돼가지고 뭐 예컨대 한 110번밖에 못 넣었다. 뭐 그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루인 총 가동 횟수에서 그게 밀려버리니까 내가 그만큼 이제 내가 딜 파일을 많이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을 이제 스스로 까먹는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조금 예시를 제가 최근에 피드백한 거에서 좀 갖고 왔는데, 자, 이게 332 이제 피드백을 맡기신 분인데 이 유튜브 스크롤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요 엣지 한 다음에 리턴을 쓴 겁니다. 그래서 엣지하고 리턴 썼죠? 이래서 이제 4stack 됐죠? 그러면 이제 이 리턴의 치피증 5초가 여기 생겼겠죠? 그러면은 이제 시크릿 가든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엣지 쿨 남아있으니까 엣지 한 다음에 쿼드라하고 포카드 하면은 이 리턴 두 번 안에 당연히 포카드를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전개가 안 됐고 여기서 엣지 하나 써준 다음에 쿼드가 아니고 운부를 썼죠. 이렇게 되면은 리턴 5초 치피증 해놓은 게 그거는 그대로 날려버리는 거고 이제 이 3초로 다시 갱신이 되겠죠. 요 포카드, 이게 지금 당장의 요 포카드에는 치피증 자버프와 함께 이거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물론 여기선 패턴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이 돌진 패턴이 나는데 어쨌든 지금 포카드 썼죠. 4stack 사라졌죠. 이제 그 다음에 스크 쿼드 한 다음에 이제 레인 하면 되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렇게 리턴 운부를 붙였으니까 쿨이 안 돌아오겠죠. 이 레인을 이 치피증 자버프 없이 쓰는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해버리겠죠. 그래서 실제로 만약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돌진 패턴이 나와가지고 이게 그 다음 레인을 넣는 동안에 이게 쿨이 돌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썼지만은 만약에 이 돌진 패턴이 나오지 않았다, 그냥 평딜을 계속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한다면은 이 레인의 쿨이 당연히 돌아왔음에도 이 치피증 자버프들이 돌아오지 않았겠죠. 이런 예시들이 제가 아까 재생 목록 소개해드린 거 피드백, 그 진단 이런 재생 목록 가시면은 이런 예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치피증 자버프에 대한 분배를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요 지점을 좀 특히 332 하실 때는 많이 생각을 해서요. 근데 마중 때는 이렇게 리턴 운부를 무조건 나눠 쓰는 테크닉을 길러놓는 게 좋습니다. 근데 끝맛 때는 사실 상관이 없어. 끝맛 때는 리턴 쓰고 그 다음에 바로 운부를 쓰는 간에 그 다음에 다시 루인기 돌리고 나면은 운부가 됐든 리턴이 됐든 쿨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끝맛 때는 상관없어. 근데 마중 때는 무조건 이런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치피증 자버프를 항상 유심히 보셔야 된다. 그 지점을 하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런 것도 중요한 내용인데 여기서 운부 한번 썼죠? 운부 썼죠? 운수도 때 바로 누르고 레인 누르면 되죠? 그럼 이제 여기서 레인 초기화 됐잖아. 그럼 바로 스택기가 남잖아요. 여기서 하고 엣지를 눌러도 되고 스크래치를 눌러도 되잖아. 이미 지금 이 치피증 들어오는 게 남아있어요.
실제로는 스크래치를 눌렀죠? 아, 백플 누른 다음에
요 다음 레인을 바로 넣을 수 있는 상황이야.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레인 눌러도 이 치피증 도태 요 안에 이게 들어가요.
스크래치 눌렀죠?
근데 들어가는데 지금 바로 안 누르고 일부러 안장까지 누른 다음에 운부를 눌렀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도태가 끝나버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제 말인 스킬을 더 빨리 넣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뭔 소린지 이해가 되시겠죠? 제가 이 루인 총 가동 횟수가 왜 중요하냐, 이게 1, 2초씩 이렇게 다 밀리면은 이 DPS 같은 경우에도 20분 동안 이 1, 2초씩 밀리는 게 여러 번 누적이 되면은 결국에 그게 총 루인 가동 횟수에서 10분에서 손해를 보는 거야. 사실 왜냐면은 끝맛 때는 쿨이 엄청나게 빠르게 돌잖아요. 지금 이 루인 쿨이 다 돌아있어. 지금 이 루인 쿨이 다 돌아있죠. 다 돌려야 되는데 다 돌릴 수가 없잖아. 이거 물리적으로 다 돌릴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에서 딜 로스가 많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물론 당연히 끝맛 때 다 굴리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합니다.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 하지만 그 와중에도 그 힘든 상황에도 최대한 많이 굴릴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도 치피정급포 남아있으니까 레인 바로 털면 되는데, 지금 스크 안전장치까지 누른 다음에 또 운부를 눌러가지고 이제 레인을 쓰고 그러느라 이제 다음 시간 또 지체되고 도태도 끝나버리고, 그러니까 그런 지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디테일들을 항상 찝어드리는 겁니다. 이런 디테일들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 아르카나가 승부를 보는 거는 내가 결국에 루인을 얼마나 많이 넣느냐야. 결국에는. 제가 그리고 뭐 이런 게 또 참고가 되기 위한 영상들을 그래도 항상 실전 영상으로 올려두잖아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군단장이겠습니다만은, 이게 사실 그 기초를 알기 위해서는 가디언 영상을 제가 좀 괜히 올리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가디언은 어찌됐든 허수아비의 진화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얼마나 이 허수아비에서 연습을 좀 많이 했는가 그 척도가 나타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가디언이거든요. 실전은 이제 허수아비가 아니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조금 이거를 허수아비에서 배웠던 내용들, 아니면은 뭐 피드백에서 배웠던 내용들, 아니면은 강의 컨텐츠에서 배웠던 내용들, 이런 거를 다 이제 군단장 같은 데서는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저도 그렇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가디언에서만큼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실제로 주의를 하면서 할 수가 있다. 이 가디언 영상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최대한 그 매뉴얼을 제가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거든요. 루인쿨 다 돌아 있을 때는 항상 레인씨가 먼저 넣는 거, 이런 기본적인 매뉴얼들을 가디언에서 최대한 숙지하면서 노력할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에 익숙해지면은 이제 또 군단장 같은 데서도 이제 좀 적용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은 제가 디테일 편에서 말했던 것들 다 최대한 이제 지키면서 플레이하는 게 이제 보일 거예요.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런 거를 이제 참고하시면서 비교해 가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과감한 플레이 청와딜. 이 로스트아크의 적들의 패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플레이어를 잡아뜨리냐 잡아뜨리지 않느냐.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하나 추가하면은 이제 CC를 거느냐 이건데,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에 대한 가장 좋은 예시가 카멘 사관으로 따지면 이건데, 이 도끼를 땅에 박고 있을 때는 그냥 뭐 장판 같은 거 뭐 깔리는 거 상관없이 그냥 스택기 쌓아도 되잖아. 근데 당연하게도 도끼를 뽑을 때는 이제 스택기를 쓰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을 이제 결국에는 이거는 이 아르카나의 팁이라기보다는 로스트아크의 플레이 타임 이슈 같은 거죠. 이 플레이어를 자빠뜨리거나 CC를 거는 이 패턴은 당연히 피해야 돼요. 요거는 이제 이건 안 피하면은 내가 뒤지거나 아니면은 자빠져가지고 그 투따가 빠지거나 그래가지고 딜 한 10초 정도 막 못하고 뭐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맞딜 하면 안 돼. 근데 요런 게 아닌 패턴, 예컨대 뭐 소나벨로 따지면은 훌라후프 패턴이 있고, 가디언들로 따지면 그냥 뭐 앞발 휘둘러가지고 그냥 단순히 경직 거는 패턴들이 있고, 그런 것들은 조금 쳐맞으면서 어느 정도 딜 타임을 벌어야 돼요. 제가 이 반년 전에 내가 놀랍게도 이 말도 했더라고. 반년 전에도 지속 딜러이기 때문에 딜 타임을 벌기 위해서 적절한 쳐맞딜의 테크닉도 필요한데 공판에서 이게 하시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이게 왜 쉽지 않냐면은 쳐맞딜을 다 쳐맞딜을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자빠지거나 뭐 CC 걸리는 패턴 그런 것들은 당연히 피해야 되는데, 근데 그런 게 아닌 위험하지 않은 패턴들, 그냥 단순한 경직 패턴들, 그런 것들은 이제 적절하게 이제 아프지 않는 선에서 맞으면서 이런 거 훌라후프 패턴 같은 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갔던 것처럼 이 경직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맞아도 된다는 소리야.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경직 패턴이잖아요. 근데 이 루인기엔 당연히 경면이 없지만 이 스택기에는 경면이 있단 말이야. 이 훌라후프 패턴이 나오는 동안 4stack 쌓으면은 이 훌라후프 패턴이 끝나겠죠. 그럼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시간 지체 없이 루인을 바로 꽂아 넣을 수 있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런 내용을 말씀드린 거죠. 과감한 플레이를 좀 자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아르카나가 당연히 이 체방 쓰레기 캐릭인 거 모두가 알아요. 맞으면 아픈 거 알아. 그래도 적절하게 쳐맞딜을 두려워하지 말고 치명상 구간이 아닌 이상 한 방에 이 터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당연히 아까 말했던 자빠지는 패턴, 뭐 CC 패턴, 자기 딜 타임 까먹는 거나 아니면 공대 전체에 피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패턴은 당연히 맞으면 안 되겠죠. 그 상황에서도 내가 이 무슨 패턴이 나오는 상황에서도 내가 이 상황에서 몇 개의 루인을 이 다음에 넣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상황에서 내가 스택기 몇 개를 쌓고 몇 개 루인기를 넣을 수 있을까? 그것을 이제 염두에 두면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 왜냐면 뉴비분들이 그런 거 좀 두려워하면서 진짜 너무 산책을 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를 종종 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카드를 자주 굴리는 거다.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하게도 딜몰이, 그러니까 딜 모는 타임 이게 가까워지면은 당연히 카드를 킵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카드를 자주 굴려야 된다 라고 말씀드린 것도 결국 오늘 말한 딜의 대전제 이것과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결국에는 루인 총 가동 횟수에서 이득을 보는 것이 딜파이 싸움에서 아르카나 딜 구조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그렇게 많이 넣게 되는 루인을 카드를 통해서 강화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나아가서 달, 뭐 환희, 심판 같은 카드들 무조건 자주 굴려야 당연히 쿨적으로 이득을 보고, 그리고 심판도 특히나 사사형의 경우 세렌, 이게 보통의 경우에는 루인 사이클에 잘 들어오지 않는데 심판이 있다면 다른 뭐 레인시가의 쿨 밀림 이런 게 없이 세렌을 안정적으로 루인 사이클에 집어넣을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루인 총 가동 횟수가 당연히 많아지는 거겠죠. 최종적으로 당연하게도 당연하게도 딜파이가 상승한다. 특히 제가 또 요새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 심판 카드입니다. 이게 번외로 제가 오늘 따로 말하려 했는데 그냥 지금부터 번외 시간이라고 하죠. 저 이제 말할 거 많이 많이 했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왜 332와 440에 제가 예전에 올렸을 때 440이 왜 센 건지, 440이 왜 DPS 높은지 뭐 이런 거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엄밀히 따지면은 뭐 산책 시간이라든지 뭐 마중 상황에서의 대처라든지 아니면 카드의 대처라든지 그런 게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 심판과 이 루인 총 가동 횟수의 차이 이런 거거든요. 제가 심판을 자주 굴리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정말 매번 말하지만 심판은 루인 데미지를 강화시켜주는 게 아니고 루인을 사전 작업 없이 넣게 해주는 카드. 그러니까 딜 압축을 시켜주는 카드죠. 근데 이 와중에 포카드, 얘는 쿨이 초기화가 되고 세렌, 얘는 2타에도 루인 데미지가 생긴다. 이런 측면이 있잖아요. 사실상 이 4사형에서 심판을 사용하면 이 332보다 무조건 루인 데미지를 두 번 더 넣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세렌을 한 번 누르는 건데 심판 때 세렌을 한 번 누름에도 루인 데미지는 두 번이 들어가잖아요. 세렌은 1, 2타 둘 다 루인 데미지가 터지니까. 그러니까 그런 측면이 있어서 결국에는 이 루인 총 가동 횟수가 심판이 많이 뜨면 많이 뜰수록, 많이 뜨면 많이 뜰수록 또 아니지. 332건 440이건 똑같이 다섯 장의 심판이 떴다고 칩시다. 근데 뭐 포카드는 그냥 똑같이 예컨대 뭐 한 세 번만 초기화가 됐어. 그러면은 나머지 레인씨가 포카드에 넣는 횟수는 똑같은 건데 세렌에서 10번의 루인 데미지를 더 넣겠죠. 그러니까 루인 총 가동 횟수가 10번이 많은 거야. 심판이 똑같이 떴다고 쳤을 때. 그 지점에서 이제 DPS는 사사형이 당연하게도 이 루인 총 가동 횟수가 이제 심판을 통해서 늘어난 거니까 당연하게도 사사형 쪽의 DPS는 당연히 높게 나온다. 근데 이제 실전에 가서 결국에 332와 440의 퍼포먼스가 비슷해지는 거는 단순히 심판을 통한 그런 루인 총 가동 횟수뿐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440도 이제 심판이 많이 뜨지 않으면은 이제 세렌을 결국에 그렇게 많이 집어넣을 수 없다는 측면, 그리고 그 측면과 이 치피증 자버프의 가동률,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치피증 가동률의 한 10% 정도만 차이가 나도 그게 꽤나 딜 증가량에서는 조금 많이 차이가 난다. 그런 종합적인 측면을 따져보았을 때는 이제 실전에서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는 걸 말한 건데, 결국엔 이제 DPS, 특히 이 고점, 이 DPS 고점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그 아르카나의 딜의 고점, 그 딜의 대전자가 이 루인총 가동에서 얼마나 많이 넣냐, 빠르게 많이 넣느냐, 요거에 따라서 갈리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고점 싸움에서는 당연히 심판을 통해서 이 사사형이 이 루인총 가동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으니까, 특히나 DPS로 가면은 허수아비로 가면은 이 치피증 가동률이 거의 100%로 돌아가니까 운부 하나만으로도 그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 심판을 통해서 이 DPS를 뻥튀기를 시킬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카드를 결국에 자주 굴리는 것도 이 결국에는 이 딜의 대전제 이런 것과 좀 관련이 있다. 그런 것을 조금 이해하시고 넘어가면은 이제 자기가 연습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가장 염두에 두고 지금 이 루인을 굴려야 되는가 유의 깊게 생각하시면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심판을 뽑았는데 들고 있으면은 나는 이 심판 한 번 동안에 플러스 알파의 루인 가동 횟수를 벌 수 있던 건데 이걸 스스로 계속해서 깎아먹고 있는 거다. 물론 딜몰 구간에 뭐 도태 심판을 모은다든지 아들을 빤다든지 뭐 용맹이 들어온다든지 암수 던진다든지 이런 게 다 합쳐지면은 데미지 뻥튀기가 엄청나게 많이 되니까 원기용 모아서 루인 4개 털기, 그리고 아니면은 그냥 자주 굴려서 루인 총 가동 횟수 올리기, 요거를 두 개를 데미지 value를 비교해 봤을 때 이제 딜몰 타임에 요게 다 합쳐지면은 이게 당연히 우위에 점해지게 되는 거겠죠. 요게 이 딜몰 타임에는 요 전자가 요게 더 이 후자보다 세지니까 당연히 딜몰 타임에는 이 카드를 모아서 요렇게 치는 센스도 필요하다, 이런 건데 그냥 평소에 딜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평소에는 이 후자가 일반적으로 딜파이가 더 높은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이게 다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인데 이제 이거를 그래도 왜 이렇게 플레이를 하느냐라는 것을 이제 이론을 조금 알게 되면은 그 지점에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이제 마지막입니다. 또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요. 플레이할 때 시선 어디에 두시나요? <laughs> 이거를 물어보시더라 그렇게. 근데 이게 뭐가 도움이 될까 싶은데 이게 근데 왜 궁금하죠 여러분? 아니 이거를 자주 물어보시더라. 그냥 다 봅니다. 다 봅니다. 이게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보스 패턴을 보고 있어도 스킬 쿨이 뭐가 돌아오는지 알고, 스킬 쿨을 보고 있어도 보스가 뭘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냥 많이 하면 된다. <laughs> 그냥 이거는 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많이 하면 됩니다. 제가 그래서 든 생각인데 그 얼마 전에 그 피드백 했을 때도 말씀드린 건데, 운전을 하잖아. 운전을 하잖아요. 기본적으로는 전방 주시를 하잖아요. 기본적으로는 전방 주시를 하잖아. 근데 이 전방 주시를 하면서도 여러 가지 상황을 다 보잖아요. 저는 이거 물어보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운전할 때 어디 보세요? <laughs> 이 질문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다 봐야죠. 그러니까 다 본다는 게 막 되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건 예시를 들 수가 없는 거긴 한데, 지금 뭐 예컨대 이런 상황이라 쳐. 지금 내가 여기서 이렇게 딜을 하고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저는 여기 가운데 보스 쪽 보고 있어요. 근데 보스 보면서 스킬 쓸 때마다 슬쩍슬쩍 아래를 보는 거야. 슬쩍슬쩍 아래를 보는 거예요. 슬쩍슬쩍 보면서, 그리고 또 이 카드가 나왔다는 타이밍도 알 수 있다는 게, 여기를 보고 있어. 그냥 요 대충 가운데점을 보고 있으면요, 요 카드 뽑힐 때 요 이펙트 보이잖아요. 이 호로록 하고 나오잖아. 요게 시야에 들어와요. 그러면 그거 아 카드 뽑혔냐고 쓱 보고 바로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그런 느낌? 그러니까 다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명백히 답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많이 하면 됩니다. 한 요 정도. 어쨌든 그래가지고 요 정도 오늘 추가 설명을 좀 했는데, 오늘 그래서 뭐 거창하게 준비한 건 없었고요. 다 이미 전에 다 얘기했던 내용들이에요. 다 전에 얘기했던 내용들인데 요거 조금 더 이 부분 강조해가지고 그냥 설명해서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 이전에 강의 영상들 디테일 편들 다 보셨으면은 이거 안 봐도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안 봐도 돼.
<laughs> 솔직히 말하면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되는데 그냥 그런 디테일들, 물론 이제 조금 이제 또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새해 기념으로 한번 싹 정리해가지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거는 항상 많이 말했던 이 치피증 332 같은 경우에는 치피증 자버프 분배 이거 생각하면서 플레이하시고, 비단 332가 아니어도 치피증 자버프 칸 잘 보면서 다음에 예컨대 지금 운부 3초 이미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뭐 스킬 다 쓰면서 1, 2초씩 기다리면서 막 또 운부 기다리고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이 다음 사이클까지 생각하면서 뭐 예컨대 내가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스킬 전개를 해도 되는데 이게 이 다음 사이클에 어떻게 영향을 줘가지고 뭐 포카드나 시가가 밀리게 된다든지 뭐 그런 것들 생각하면서 하셔야 되고, 이제 또 적절하게 과감하게 쳐맞딜을 하시고 요거 세 박자 하면은 이 딜의 대전제를 조금 더 잘 수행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딜의 대전제를 수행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카드를 자주 굴리는 것이 있다. 특히 그 와중에 중요한 것이 심판이라는 카드. 심판의 중요성이 또 이런 게 있다. 근데 이것도 결국엔 뭐 근데 운에 달린 거잖아요. 이런 게 결국에는 이런 거는 다 이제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그런 겁니다. 오케이, 이 정도까지만 합시다. 더 해봤자 이제 더 해봤자 의미가 없다.